베이비돌 리페인팅 2편입니다. 지금 손을 좀 닦긴 했어요. 근데 아까 리페인팅 지울 때 그때 아세톤을 너무 많이 막 사용하고 손에도 막대가 들어갔어요. 이거 지우면서 이렇게 즙이 나오거든요. 약간씩. 그러면서 여기 다 들어가 버려가지고 아이라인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지금 이쪽 눈 아이라인 안 그렸거든요. 그래서 아이라인 그리는 거 보여드리려고요. 씨, 어떻게 그려야 되지? 제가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대충 선을 따줘요. 어차피 제가 아직 동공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홍채 그릴 때 다 묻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막 신중하게 그려야 한다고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. 앞쪽은 안 되는데 이게 앞부분은 좀 깔끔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뒷부분은 딱히 신경 안 써요. 이거를 그려줄게요. 네, 이제 아이라인 다 그려줬어요. 이번에는 좀 안 끊고 할 건데 우선은 이쪽 오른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약간 이 세필붓 0호에다가 물을 묻히시고 좀 긁어요, 여기를. 아이씨. 잠시만요. 네, 좀 전에 가서 물 갈아왔어요. 물 이렇게 쌤물, 이 아이라인을 표현, 아니, 아이라인, <laughs> 그라데이션은 요 쌤물이야, 야, 쌤, 하얀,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이어야 되나봐요. 아씨, 그라데이션 안 할게요. <laughs> 귀찮아. 언제 그러고 있어. 이 흰자가 다 마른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뭐라 해야 되지? 동그란 동공을 그려줄 건데, 이쪽 부분은 약간 좀 빨리 좀 잘하시는 좀 초보자가 아닌 분들을 위해서였고, 이쪽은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이거를 준비해주세요. 이거는 제가 렌즈 만들기 할 때 이용한 눈인데요. 이거는 제가 렌즈 만들기 올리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얘를 눈에 대주는데 이쪽 약간 이렇게 보시면서 얘가 정 가운데 부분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아, 여기 뭐 받쳐주고 싶다.
이런 식으로 약간 옆으로 치우치게 좀 다듬어 줄게요. 네, 약간 다듬어 줬는데 좀 안 보여요. 이렇게 보이도록 해주신 다음에 요 6호 붓으로 아까 준비해놨던 물감이 굳어버려가지고 약간 좀 겉부분이 굳었는데 좀 물 묻혀서 사용을 할게요. 이렇게 다음에 칠해요. 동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동공인데요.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뭘 얘기하려고 했지? 흰색처럼 막 5번, 6번 이렇게 안 칠하시고 2번 정도만 칠하셔도 색이 진하게 잘 나와요. 이렇게 칠했고요. 좀 말려주고 올게요. 네, 약간 다듬어줬어요. 이제 한 코 더 할게요. 저는 좀 색이 연해서 한 코만 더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많이 안 칠했, 그냥 한 번? 한 번 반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쪽 지금 칠하는 쪽은 굉장히 좀 색이 옅게 옅어서 2번 칠할게요.
이거를 깔끔하게 칠하는 법은 그냥 자기 자신이 아셔야 해요. 이렇게 남이 알려준 방법으로는 잘 안 돼요. 자기 자신이 깔끔하게 칠하는 법을 찾아야 되는데, 왜냐면 남이 알려주는 거는 어렵기 때문에 아무리 리페를 잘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제가 흰자 칠할 때 깔끔하게 칠하는 법을 알려드려도 못하세요. 네. 그렇게 잘하진 못한다는 거죠. 어려워한다거나 좀 시간이 자신의 방법으로 하는 것보다 오래 걸린다거나 그런 얘긴데요. 처음 칠했을 때 막 울퉁불퉁하다고 당황하시면 안 돼요. 그 상태에서 계속 꾸준히 칠해주시면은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다 칠했어요. 말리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포켓볼 그려주신 다음 요 2호 붓으로 이제 할게요. 여기 약간 동공 부분 중에 색이 좀 연한 부분들은 해주고 이제 검정색. 전 눈썹 지웠어요. 카스로 카친들한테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리려고요. 검정색 물감 소량 짜주시고 2호 붓으로 칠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동공 칠할 때 막 칠하셔도 된다고 했어요. 윗부분 아이라인 있는 부분. 근데 또 옆으로 삐져나가면 보수공사 때문에 힘들어요. 이렇게 옆 라인은 저는 편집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려요. 그래서 편집을 전 아까 지우기만 했는데도 1분 20초가량 됐을 때 그때 보고 아, 망했다. 편집하지 말자 이 생각으로 <laughs> 이제 마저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했어요. 아까 막 초반에는 되게 급하게 했거든요. 흰자칠하는 것도. 아마 선풍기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저도 덥고 페인팅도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. 이렇게 끝! 이런 식으로 홍채까지 다 했습니다. 이제 그 하이라이트만 찍을 거예요. 하이라이트는 제가 아크릴 물감이 그 하얀색 어디 갔더라? 하얀색이 여기 있다. 하얀색이 이렇게 큰 거예요. 이거랑 크기 같은 거. 근데 이게 아마 12색을 사시면은 크기가 작아요. 이게 검정색인데 이렇게 크기가 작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제가 좀 페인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쓰거든요. 그리고 그 뭐지? 흰자는 흰자 연습을 좀 많이 했고 저는 하이라이트 찍을 땐 요 12색에 있는 아이를 쓰려고 그래서 저는 하나를 더 구매를 했어요. 저 큰 거를. 그러니까 이제 작은 아이, 요 아이로 하이라이트를 찍을게요. 하이라이트 찍을 때는 저 큰 거 쓰면은 너무 많이, 너무 <laughs> 많이 나와서 이렇게 벌써 12분이야. 이제 요거를 도트봉 저는 S짜리 좀 작은 거예요. 이게 제일 작은 거, 이게 중간 걸로 하이라이트 찍을게요. 아씨, 저는 여기다 찍으려고요.
이렇게 귀엽죠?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렇게 끝! 이제 눈 리페인팅은 끝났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요. 이제 3편에서 여기 파스텔로 하는 눈썹 그런 거 이제 그거 하도록 할게요. 3편에서 봐요. 뿅!